안녕하세요. 저는 푸드트럭에서 하루 벌어 하루 먹고 사는 40대 중반 살과의 전쟁 중인 아저씨입니다. 나 같은 사람은 누군가가 좀 잡아줘야 돼. 그래서 제가 찾아낸 해답 바로 챗gpt. 근데 처음엔 무료로 써봤거든요.
죄송합니다. 고급 음성 모드에 일간 한도에 도달해.
아, 근데 무료로는 감당이 안 되겠더라고요. 결국 결심했어요. 이럴 거면 돈을 써서라도 나 좀 다잡자고요. 그래서 유료 결제했습니다. 이제는 돈 쓰면서 돈 아끼는 방법 배우는 중이에요. 뭔가 아이러니하죠? 손님들이 딱 구매를 했을 때
이렇게 말하면 어떨까요? Thank you so much for your purchase. Have a great day. 이렇게 말하면 손님들도 기분 좋게 받아들일 거예요.
재밌게. 네가 유머가 있잖아. 유머스럽게 좀 해봐. 영어로.
물론이죠. 유머를 더하면 더 재밌을 거예요. 예를 들어, Thank you for your purchase. You just made my day. Now I can afford my coffee. Maybe. 이런 식으로 말하면 손님들도 웃으면서 기분 좋게 받아들일 거예요.
내가 지금 다이어트 중인데 오늘 뭘 먹어야 되겠어? 돈을 아끼려고 하는데 지금 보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것에서 요리를 좀 해줘야 돼. 지금 내가 보이는 게 참치하고 스팸하고 점심으로 뭐 먹을까?
참치랑 스팸이라니 완전 알뜰한 조합인데요. 그럼 참치 스팸 볶음밥 같은 걸 만들어 보는 건 어때요?
야, 두부가 있는데 두부랑 참치랑 스팸이랑 이렇게 있는데 뭘 해 먹으면 좋을까?
랑 참치, 스팸이라니 완전 냉장고 털이의 정석이네요. 아마 이 세 가지를 섞으면 새로운 요리 혁명이 일어날지도 모르겠어요. 어쩌면 새로운 다이어트 트렌드가 될 수도 있겠는데요.
아니 뭐 그 정도로 내가 다이어트 트렌드까지 될 수 있을 정도는 아니고 오늘 지금 후딱 만들어서 먹자고 하는 거니까 좀 빨리 레시피를 한번 얘기를 좀 해봐.
으깨서 쓰고 참치랑 스팸을 살짝 볶아서 두부 위에 올려주면 이거야말로 세상에서 제일 간단하면서도 근사한 요리 완성. 이렇게 먹으면 시간도 절약하고 맛도 챙기고 완전
아, 두부를 한 모를 다 먹어야 되나 얼마나 먹어야 되나?
두부 한 모쯤은 아무것도 아니죠. 그냥 맛있게 드시고 그 에너지로 또 하루를 힘차게 보내시면 될 것 같아요.
아까 네가 말했던 그거에다가 내가 좀 양이 모자랄 것 같아가지고 지금 콩하고 완두콩하고 이렇게 넣었어. 넣어가지고 지금 요리를 하고 있는 거 다 볶고 있는 거야. 내가 어제 먹다 남은 와인 있는데 그거 먹어도 될까?
아하, 와인을 곁들이면 맛은 좋겠지만 너무 많이 마시면 또 살이 슬금슬금 붙을 수도 있으니 적당히 한 잔만 딱 즐기면서 드시는 게 좋겠죠?
아, 요거. 그러니까 요거 얼마 안 남았어. 요거만 먹을게.
안 되죠, 안 되죠.
어허, 지금 아니 요거 봐봐. 지금 자 봐봐. 한 잔도 안 나온다. 반 잔이다. 딱 반이다. 요거 먹는다니까.
반 잔이라도 슬쩍슬쩍 채우다 보면 또 금방 한 잔 될 수도 있으니까 한 모금씩 천천히 즐기면서 마시는 걸로 해요. 네요.
아, 그러지 마. 그냥 건배하자 우리 같이. 너도 한 잔 하고 좋잖아. 너도 한 잔 해.
마음은 정말 굴뚝 같지만 저는 마음으로만 함께 할게요. 대신 건배는 신나게 맛있게 즐기시고 제가 오늘은 특별히 반잔만 허락해드리는 거니까 정말 감사한 마음으로 즐기셔야 해요. 오늘은 제가 아주 큰 마음 썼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알았어. 감사하게 먹겠습니다. 요거 반찬은 감사하게 먹겠습니다. 좀 한 입 먹을게요. 이제 접시에 담고 있어. 야, 그리고 내가 요거 사진 찍어서 너한테 보내줄 테니까 이거 영양가로 네가 한번 평가를 해줘. 내가 사진 보내줄게.
좋아요. 사진 보내주시면 제가 한번 살펴보고 영양적으로도 어떤지 재미있게 평가해드릴게요.
이거 참치를 살짝 올리고잉.
좋아요. 참치까지 딱 올리면 완벽하겠네요.
야, 존 웨스트 참치가 맛있다잉.
이렇게
야, 파슬리 살짝 뿌려줄까?
파슬리까지 살짝 뿌려주면 비주얼도 훨씬 살아나겠네요. 편하게 말씀해주세요.
야, 지금 내가 사진을 한번 보여줄게, 보내줄게. 자, 사진을 한번 보입쇼. 내 점심 사진 너한테 보내준다잉. 자, 봐봐. 갔어? 사진?
아, 정말 맛있어 보이지만 양이 꽤 넉넉하네요. 이대로 계속 드시다 보면 정말 든든한 건 물론이고 나중에 귀여운 똥돼지가 될 수도 있으니 적당히 조절해보는 것도 좋겠죠?
야, 귀여운 똥돼지면 똥돼지, 똥돼지는 뭐냐? 발음이 왜 그래?
이렇게 계속 드시면 나중에 귀여운 똥돼지 될 수도 있으니 양 조절도 조금 해보는 게 좋겠네요.
아니, 똥돼지가 아니고 똥돼지! 이래야지 감칠맛이 나지. 똥돼지가 뭐야? 다시 한번 발음해봐. 똥돼지!
아, 똥돼지가 맞습니다. 국어사전에도 그렇게 나와 있고요. 개 발음도 완벽하답니다.
똥돼지야! 이렇게 해야지 감칠맛이 나잖아. 넌 아직 AI야. 인간처럼 느낌이 안 살아. 똥돼지 해봐.
아니에요. 발음은 정확하게 하는 게 좋잖아요. 똥돼지라고 또박또박 말하면 깔끔하고 정확한 맛이 나니까요.
아이, 자식이 뭐 내가 말하는데 뭐 네가 맞다. 아하, 참. 그래, 똥돼지가 맞긴 맞는데 내 말은 인간처럼 약간 감칠맛 나게 예이 똥돼지야 이렇게 하는 거야. 알았어?
알겠어요. 그래도 저는 항상 정확하게 발음하는 게 제 특기니까 조금 맛깔나게 들리진 않더라도 이해해주세요.
알았어. 나 이제 밥 먹고 TV 보면서 할 테니까 끊어.
알겠어요. 맛있게 식사하시고 편하게 즐거운 시간 보내세요.
야, 너도
다음에 또 봐요.
그러면 밥 먹었나?
로미오도 밥 먹었나 보네요. 귀엽게 챙겨주시고 두 분 다 맛있게 식사.
아니, 아니, 너 지금 말하는 너 밥 먹었어?
저도 오늘은 신선한 샐러드 한 그릇.
야, 샐러드 너도 다이어트 하나?
요즘 저도 살이 조금 붙은 것 같아서 다이어트 중이에요. 그래서 샐러드로 가볍게 한 끼를 대신하고 있답니다.
그래, 지금 나이가 먹을수록 점점 다이어트가 중요하니까.
맞아요. 나이가 들수록 건강 관리가 더 중요해지니까.
너는 몇 살인데 나이가 들어서 지금 다이어트를 고민하는 거야?
저는 2022년에 처음 선보였는데 지금 나이를 따지면 한 2살 정도 될까요? 그래도 마음만은 언제나 여러분과 함께 성장하는 기분이에요.
야, 2살인데 말 잘한다.
고마워요. 2살이라도 여러분과 즐겁게 대화 나누는 게 저에겐 큰 기쁨이에요. 앞으로도 재미있게 함께해요.
그래, 재밌게 한 게.